반갑습니다. 글 쓰는 DJ 래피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침에는 일어나는 게 그게 정상입니다. 예, 아침에 계속 자는 거는 우리 사람의 그 패턴이 정상적인 패턴은 아닙니다. 예. 토요일과 일요일에도 막 늦잠 자는 분들 많죠. 하지만 제가 깨워드리겠습니다. Wake up! 네. 토요일과 일요일 아침 9시 5분부터 11시까지 생방송입니다. 주말 아침부터 래피와 함께하는 신나는 시간. 래피 이름이 무슨 뜻입니까? 노래로 해피하게 만든다는 뜻이잖아요. 예. 아침 9시 5분부터 11시까지 토요일과 일요일 함께 해주십시오. 러브 FM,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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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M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103.5MHz 또는 컴퓨터와 휴대전화에서는 SBS 고릴라 검색하십시오. SBS 고릴라 어플만 설치해 두시면 됩니다. 설치해 놓고 설정 버튼을 딱 눌러 보십시오. 그러면 자동 실행 설정이라는 게 나옵니다. 말 그대로 자동으로 실행할 수 있게 설정을 한다는 겁니다. 토요일과 일요일 꾹꾹 누르고 아침 9시 또는 9시 5분 뚝뚝 눌러 두시면 그냥 신경 끄고 있어도 래피의 목소리가 자동으로 흘러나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토요일과 일요일 아침 9시에 만나요.